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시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모티스의 신규 스킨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슈퍼셀의 실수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갑자기 등장했다가 갑자기 사라지고 갑자기 다시 출시가 됐거든요. 좀 어이가 없기는 한데 지금이라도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정말 충격적인 게 뭐냐면은 어 이게 이십삼 년도 월드파이널 스킨이라는 거죠. 왜 충격이냐면은 이천이십 년도에는 월드파이널 기념으로 도전자 콜트가 나왔었죠. 외형이면 외형, 이펙트면 이펙트, 인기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도둑고양이 제시가 나왔었죠. 이것도 인기가 엄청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분노의 게이머 타라가 나왔었죠. 이것 또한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월드파이널 기념 스킨으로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충격적인 거는 와, 이 하키모티스가 이천이십삼 년도 월드파이널 스킨이라니. 아, 이거 물론 외형이나 퀄리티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절대로 월드파이널 스킨 퀄리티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기존 월드파이널 스킨들을 모아놓고 보니 상대적으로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월드파이널 스킨들은 승부 예측을 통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보석으로 구매를 해야 하다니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기는 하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모드 젬그랩 수정오락실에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자고요. 어허, 지금 포코랑 파이퍼는 내가 엄청 괴롭힐 수 있을 것 같은데 팽은 약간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 일단 내가 왼쪽으로 가자. 친구가 절로 가주면 안 될까? 어, 팽이 오른쪽으로 올 것 같은데 말이지. 기다리고 천천히. 아직 괜찮아요. 응, 안 맞아. 나이스. 기다리고 천천히 들어갈까 한번 봐야 되긴 하거든. 기다려, 기다려. 오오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많이 몰아넣었죠 지금. 나쁘지 않아요. 지금이니! 지금! 지금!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이거거든. 이게 모티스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돼. 이런 느낌으로다가 치고 빠지게 쓱쓱 해주면은 상대방 입장에선 짜증날 수밖에 없지. 나 궁극기 있다. 그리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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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궁극기는 웬만하면은 이 인공 이상 맞춰주는 거를 목표로. 오, 뭐야, 리코 너무 잘하는데요? <laughs> 와, 나 깜짝 놀랐다. 내 위치 모르겠지 이거? 그렇지. 파이퍼 너는 내 밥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 죽었어. 어허, 이 녀석이. 그렇지, 바로 잡아주고 좋습니다. <laughs> 파이퍼만 괴롭혀야지. <laughs> 아, 진짜 이 녀석. <laughs> 아, 도망가야겠다 이거는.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죽겠네. 안녕하세요. 궁극기 궁극기 이런 느낌으로다가 쓱쓱 싹싹 긁어먹어버리면은 아, 너무 재밌지. 좋습니다. 이거 무난하게 또 이겨버렸네. 야, 이거는 엠제이 밀쳐내는 가젯을 얼마나 빨리 빼냐가 좀 관건일 것 같은데, 일단 우리 팀 조합도 상대방 조합도 나쁘지 않아요. 와, 긴장 좀 해야겠는데 기다리고 천천히. 좋아요. 응, 안 맞아. 나이스. 기다리고 천천히 쓱 쓱 그리고 빠지기 나이스. 이렇게 치고 빠지기를 잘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천천히. 아하, 응, 안 맞아. 나이스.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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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난하게 잘 되고 있어. 아, 저 미스터 피를 좀 때려주고 싶은데 그 각이 잘 안 나오긴 하네. 이거 들어가자 그냥. 후. 그치, 바로 잡아주고. 좋아요. 기다리고 응, 안 맞아. 이거 내가 엠제 쪽으로 살짝 좀 달라붙어 봐야겠는데? 엠제가 근데 내 쪽을 자꾸 피한단 말이지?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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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야, 왜 밀쳐내는 가지 안 쓰지? 안 들고 왔나? 야, 잠깐만, 나 죽을 뻔했어 이거. <laughs> 오호, 이거 제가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긴 하지만은 진짜 죽을 뻔했거든. 야, 이거 쪼꼬미 나 쫓아온다. 잠깐만요. 아, 제발 나한테 오지 마. 그렇지, 나이스. 가제 슬슬 킬 준비. 이거 각 봐야 돼요. 각 봐야 돼, 각 봐야 돼, 각 봐야 돼. 지금이니! 에? 야, 저기 안 죽어. 아, 나이스. 일단 잡기 잡았는데. 아유, 야. 아, 저거 잼을 못 챙겨주게. 오우, 야, 뭐야. 아니, 너무 잘하는데? 진짜로? 우리 팀 뭐야, 뭐야. 근데 내가 세 개나 먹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지금? 아, 삭, 삭. <laughs> 치고 빠지긴 잘할 수 있지. <laughs> 아, 진짜. 삭, 삭, 삭. <laughs> 나이스. 어, 왜 이렇게 무난하지? 제가 모티스를 진짜 못 쓰는 편인데, 어우, 이 정도면은 좀 잘 풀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거든요. 어, 이상하다. 저 진짜 모티스 진짜 못 쓰는 편인데 너무 잘 풀리니까 좀 무서운데요, 랜덤키에서. <laughs> 애들 어디 있니? 어우, 청 나왔구나. 기다리고 천천히. 삭, 삭, 삭. 아, 야, 잠깐만. 아, 두 대는 긁었어야 되는데 두 대는 못 긁었네. 야, 기다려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많이 할 수 있어. 기다리고 쓱, 쓱, 쓱. 그렇지. 한 대 때리고 또 <laughs> 빠지고. 이거 치빠 잘해야 된다고 말했죠? <laughs> 아, 너무 웃기네. 기다려, 기다려. 가자, 가자. 갈 준비해. 그렇지, 그렇지. 쓱, 쓱, 쓱. 어, 가지 안 쓰네? 야, 나 솔직히 방금 내가 들이댔을 때 발리가 가젯을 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안 쓰는 거 보고 좀 놀랍긴 했어. 잠깐만. 어? 쓱, 쓱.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써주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기회를 잘 노려야 된다라는 거. 어허, 칙칙폭폭놀이 아주 재밌게 잘하고 있구만. 삭 때려주고, 궁극기. 그렇지, 나이스. 가면서 가제 켜주고, 삭, 궁극기, 나이스. 이렇게 살아 돌아오는 거지. 얘 신났네, 신났어. <laughs> 아니, 척 신났는데요? <laughs> 아, 아주 좋아 죽을라 그러네. 좋아 죽을라 그래. 아, 오, 모티스 뭐야 이거. 이번 판에도 뭐 대체적으로 모티스가 활동하기 나쁘지가 않죠, 여러분들. 오, 이번 판도 내가 좀 힘을 쓸 수 있겠는데. 기다려. 엠지 밀쳐내는 가지 이번엔 들고 왔겠지? 그렇지. 쓱, 쓱, 쓱. 어, 야, 그렇지. 가져왔어, 가져왔어. 한 번 뺐다. 좋아요. 저 가지에서 얼마나 빨리 빼내가 진짜 승리를 할 수 있냐 없냐 그게 관리거든. 기다리고 천천히 가지 써주고. 어, 두 번 뺐어. 나이스. <laughs> 아주 그냥 쪽쪽 빨아먹고 있거든요. 나이스. 좋습니다. 삭삭. <laughs> 나이스. 다 뺐어요. <laughs> 시작한지 이제 삼십 초 살짝 넘었는데 엠즈 가제 다 빼버렸죠. <laughs> 좋다 좋다. 이제 나를 거부할 수 없어. 그렇지. 어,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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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저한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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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무섭지? 좋아요. 쓱, 쓱. 기다리고 천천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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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그냥 게임 터져버렸죠? 좋아요. 나 일로 갈 건데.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쓱 붙어주면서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가져 써주고. 그렇지. 쓱 긁어주고 나이스. 쓱 때려주고 나이스. 아래쪽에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지. 일단은 계획대로 잘 가고 있죠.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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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그렇지. 야, 이게 확실히 시작하자마자 엠제이 가젯을 다 빼놓고 시작을 하니까 게임이 너무 편하긴 하다. 솔직히. 쓱쓱쓱. 그렇지. 나이스. 두 데미지 맞고 잘 가고 그대로 게임 끝. 야, 뭐야. 상대방 조합이 좀 무서운데요? 와, 이거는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내가 힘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기다리고 천천히 올라갈 준비. 응, 안 맞아. 나이스. 싹 긁어주고 싹 긁어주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나를 보면서 뺑뺑 돌아주고 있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기다리고. 응, 일로 오세요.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그렇지. 삭, 궁극기 삭. 그렇지. 삭. 그렇지. 아, 야, 이 맛에 모티스를 하는구만. 그렇지. 삭. 아, 아니, 저 열차 데미지 너무 아파. <laughs> 아니, 잠깐, 뭐야. 이거 잼 다 뺏기고 있는데? 아니, 이러면 안 되지. 그거 쓱 때려주고 나이스. 쓱, 쓱. 그렇지. 바로 따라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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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 야. 아, 스턴가젠 맞았네. 야, 이거 할 수 있냐? 어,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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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대로 질 수 없어. 아이고, 쟤 신났네, 신났어. 삭. 아, <laughs> 진짜.
와, 아니 열차 데미지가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와, 아니 괜찮아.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괜찮아. 저 애들 어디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아, 체력이 너무 많은데 이거? <laughs> 와, 열차 데미지 살벌하다 살벌해. <laughs> 이, 이번 판은 졌네. 아, 그래도 초중반까지 내가 견제 진짜 잘했는데 이렇게 지니까 좀 아깝기는 하네. 그래도 스타 플레이어는 아, 못 먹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삼 년도 월드파이널 스킨 하키 모티스를 구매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같은 월드파이널 스킨과 비교를 했을 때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들긴 하지만은 그렇다고 이 스킨의 퀄리티가 낮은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구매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